자, 여러분, 그 내부전쟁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이제 저도 지금 와우를 한 지가 불타는 성전부터 시작해서 지금 내부전쟁 임시즌까지 하고 있습니다. 시즌 제가 게임을 계속했던 건 아니고요. 불타는 성전 때가 제일 어렸으니까 그때 굉장히 열심히 했었습니다. 불타는 성전하고 그다음 노스랜드는 살짝 건너뛰었고요. 디아블로 3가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노스랜드를 건너뛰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쉬다 보니까 약간 그 게임 적응하는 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아웃랜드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불땅 했고 대격변도 도적 앞바단 건 만들었었고요. 그 판다리아는 살짝 건너뛰었던 것 같아요. 판다리아는 좀 깨작깨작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드레노 전쟁군주는 완전히 패스했습니다. 드레노 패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군단도 패스했고요. 그 다음에 군단을 패스하고 격전 아제로스 때 그 실바나스 누나의 누님이라 해야 되나? <laughs> 부름으로 예, 동산으로 감명을 깊이 받아가지고 복귀했었습니다. 격아 때 격전 아제로스 복귀했고, 그 다음 어둠 땅 때도 뭐 나름 나이가 들은 상태에서도 열심히 했고요. 격아 때도 열심히 했습니다. 격아 때도 레이드도 많이 뛰었고 공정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어둠 땅 때는 그냥 무난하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어둠 땅 넘어가고, 어둠 땅 때는 초반 그 1시즌 때 던전 레이드 공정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용의 군단은 이제 레이드도 이제 힘들고 나이도 있고 해서 세기만 이제 위주로 했었고요. 거의 세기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격아를 기점으로 세기 베이스에 뭐 레이드 이렇게 시간 나는 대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용의 땅에서 한 1시즌 하고 2시즌 때 이제 슬슬 접을 준비하고요. 2시즌 때 접고 내부전쟁 1시즌 맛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와우를 어떻게 즐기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와우를 좀 해보니까 뭔가 조금 와우가 변함이 없습니다. 사실 변함이 없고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예전에 딱 제가 와우를 쉬었던 이유가 아웃랜드 때부터 이제 점점 이게 키가 되게 많아졌어요. 뭐 눌릴 게 너무 많아지고 복잡해졌는데, 그게 이제 뭐 피드백 받고 리그 오브 레전드가 이제 게임계 1등을 하면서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단축키가 되게 간소화됐었거든요. 격아 때 단축가 돼서 되게 그 뭐라 해야 되나 좀 하기 쉬웠어요. 근데 다시 또 키가 많아지고 단축키가 많아지고 스킬들이 많아져서 뭔가 또 점점 또 힘들어지는, 손가락도 아프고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단축 스킬들을 예전처럼 격아처럼 좀 단축 이제 간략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왜 다시 또 이렇게 스킬들을 풀어놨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스킬들을 이렇게 많이 써야 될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고, 격화는 게임 재밌었는데 단점이 이제 그거 아제라이트 특성이 너무 고착화돼 있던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스킬이 간소화된 건 되게 좋았어요. 그렇게 스킬이 좀 간소화되면 좋을 텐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지금 내부전쟁에서 사실 뭐 처음 와우를 하시는 분들 다 재밌을 거예요. 근데 저같이 오래된 복귀 유저나 뭔가 이제 뭘 해야 되나 뭐 이렇게 만렙을 찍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사실 저는 이제 조금 하드 유저는 아니지만 또 라이트 유저도 아닌 약간 중간인 것 같아요. 캐릭터가 많고 뭐 던전도 할 수 있고 세기도 돌 수 있으니까 레이드도 하면 하는데 레이드까지 하기에는 제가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안 될 것 같고, 이제 뭘 하실지 모르겠으면 이제 사실 저는 목표를 정해놓고 게임을 하거든요. 목표가 없으면 사실 와우도 재미가 없습니다. 그냥 똑같거든요. 계속 시즌 새로운 확장이 나와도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용군단 때야 뭐 이게 날아다니는 거, 이거 날아다니는 거 뭐죠 이거 날탈 그럼 변화되고 맨날 세게 돌고 레이드 돌고 또 세게 돌고 레이드 돌고 템 파밍하고, 템 파밍해서 뭐 할 거예요? 내가 템 줘봤자 뭐 좋을 게 없는데. 템 파밍 같은 경우 시간 해결해 줍니다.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면 조금 조금씩 먹다 보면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먹을 것도 없고요. 파밍하는 의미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목적을 정해놓는데, 일단 제가 첫 번째 목적은, 내부전쟁 목적은 보면은 제크비르가 있습니다. 제크비르. 구렁, 이번에 나온 내부전대 구렁 나온 옵션인데, 이렇게 제크비르에게 죽기가 아니고요. 습격 제크비르를 잡는 겁니다. 제크비르는 이제 구렁 8단 10단, 8단 깨면은 일반 등급 나오고, 그 다음 하드 모드는 10단인가 깨면 나올 거예요. 제가 지금 일반 제크비르는 일단 야냥으로 어떻게 클리어 했어요. 제크비르 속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크비르 속을 보이시죠? 여기 있는데, 제크비르 하드 모드가 있어요. 10단, 구렁 10단을 클리어하면, 죽지 않고 클리어하면 제크비르 하드 모드가 열립니다. 저는 아직 이걸 못 깨고 있습니다. 요거 하고 싶은데 이걸 클리어하게 되면 날탈 중에 약간 공허에 물든 그 날탈을 줍니다. 제크비르 속을 하드 모드 깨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구렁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이제 예전에 격전의 아제로스 느조스의 환영과 어둠 땅 때 이제 토르가스트 약간 짬뽕인데 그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고 조금 더 쉽고 재밌고 그리고 템 파밍을 좀 용이하게 만들어 놨어요. 템 파밍이 용이하니까 좀 구렁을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초반에 많이 찾고 세기가 조금 익숙해지면 구렁 갈 일 잘 없어요. 한두 판 정도만, 그 창 열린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물론 주로 하는 게 있죠. 이제 세기에 보면은 보시면 이제 동굴 탐험인가? 이게 아닌가? 이제 2000점인가? 여기 있네요. 내부전쟁 세계돌 장인 2000점. 2000점 달성하면 이렇게 탈것 다이아몬드 기계복이라는 걸 주고요. 이거 세기를 하시는 분들이 다들 2000점 목표를 잡고 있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은 목표를 잡으실 것 같으면 10단 all clear 하면은 이제 차원문, 순간이동 차원문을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템으로는 10단을 다 클리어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다들 잘해야 되니까 10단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목표는 달성했어요. 세기돌 목표는 2000점만 해도 저는 충분하게 다 생각하고요. 차원문을 클리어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첫 목표 달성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낚시 대회인데, 대회 질주인가? 이걸 보면 매주 토요일 날 신성한 협곡에 가보시면 여기 요 메렐다르 앞에 보면 토요일 날 파란색으로 이제 퀘스트가 뜹니다. 낚시 대회 퀘스트거든요. 낚시 대회 퀘스트인데 이 대회 질주 보시면 낚시 대회 참여에 제한 시간 내로 가지알보다 모든 물고기와 퀘스트 완료. 이게 매주 토요일 날 하는 거기 때문에 틈틈이 토요일 날 가가지고 여기 보면 토요일 날 뜨기도 하지만 룩변도 되게 이쁜 게 많더라고요. 뭐 물고기 룩변도 있고 심해 잠수부 물고기, 전 지금 잠수부 그게 되게 이뻐가지고 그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하면서 이제 다 잡긴 잡았습니다. 매주 했었으니까. 이게 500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배가 이렇게 지금 저는 많이 모았거든요. 지금 이건 아즈라스라서 보여서 다른 데 지금 한 250개가 모아놨습니다. 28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토요일마다 매주 한 5개, 6개 돌리니까 60개는 계속 고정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깨어난 코엘라칸스라고 있습니다. 다른 거야 하다 보면 다 이렇게 체크가 되거든요. 마지막에 깨어난 코엘라칸스, 이거는 이제 낚시 숙련도가 한 300 정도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숙련도가 지금 높지 않는데 제일 높은 게 150, 170 정도 되거든요. 틈틈이 하면 한 번에 하고 싶으면 쭉쭉쭉 하면 되지만 그나마 개장기가 넘어서 천천히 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심해 전설 카라고 있습니다. 이거 주는데 날탈 겸 지상탈 것입니다. 네, 어떻게 생겼냐면은 심해 전설카라고 검색하면 되려나? 전설 나오지 않네요. 전설카 심해 어인가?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거는 목표는 낚시 목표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하면 됩니다. 이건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서 마지막 깨어난 콜라칸스만 되거든요. 이렇게까지 이제 나름대로의 목적 의식을 갖고 게임을 하다 보면 이게 하나 둘씩 하다 보면 좀 나름 재미가 있어요. 나머지는 뭐 굳이 아직 다른 거는 제가 무슨 목적을 잡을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이제 세기는 달성했고, 낚시 이런 거 할 거고, 제크비르 너프를 한번 했었으면 좋겠는데 뭐 안 됐네요. 와우 단점이라 한다면 이게 아직도 변하지 않는 전문기술 2개짜리 체가 하나에 채강을 하다 보면 희귀공간 말고 뭐 대장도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계속 2개만 있는지 모르겠어요. 채직 하나에 전문기술 하나 더 있으면 굳이 다 캐릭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라이저는 한 사람이지만 캐릭 많아봤자 이거 뭐 다 키울 수 없으니까. 또 그 내부전쟁의 좋은 점은 그 요즘에는 저 부캐릭을 키우기 좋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부캐릭 많이 키우라는 식으로 게임이 좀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하다 보니까 부캐릭이 6개가 됐는데 5개고요. 하나 지금 또 작업 중이긴 하고요. 그렇습니다. 전문 업적 이런 거 보시면서 업적을 보시면서 게임하시면 조금 게임하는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또 구독해 주시면 저한테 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